빨리 와. 아, 지금 산책 갔다가 이제 씻기고 드라이 시키고 있습니다. 아, 숑군이 머리가 너무 눌려서 드라이 시켜야 돼요. 일로 와. 알았어, 알았어, 일로 와. 도망갔어요. 하다가. 일로 와. 아, 일로 와, 진짜. 아빠가 안 아프게 해줄게. 예, 근데 빗질하기 싫다고. 예. 아니, 빗질 다 끝났어요. 삐져가지고 방에 들어간다고. 문 이렇게 열리거든요. 꽁냥이도 열고 들어가고 나오고 그러는데 꼭 문 열어달라고. 예. 아니, 지금 나올 수 있어요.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. 얘도 들어갈 때 열고 들어가고 열어줘야지 나오니까. 아니, 자기가 들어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들여보내면 나올 때 지가 스스로 나올 수도 있거든요, 충분히. 근데 꼭 문을 열어달래요. 아, 참 웃기잖아. 알았어. 나와, 나와. 나와. 나와, 빨리. 알았어. 아, 이제 갖다 놓은 게 아니잖아요. 갖다 놓은 게. 예. 나오라고. 자꾸 찡얼거리니까. 자기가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, 아, 참. 알았어, 알았어. 나와. 나와. 나 간식 줄게. 닭고기 줄게. 아, 진짜 줄게. 닭고기 줄게. 나와. 닭고기 줄게. 간식 먹자. 간식. 참, 이렇게 어이가 없다니까요. 아, 정말 간식 없어.